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정보왕 pioneer. 지금 잠깐만요. 삼백삼십육만 명이 이미 탈출했습니다. 그 숫자는 단순 통계가 아니라 여러분이 다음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신호예요. 에이아이가 문을 열어준다는데 왜 아직도 당신은 임시 상태일까요? 이십오 초만 투자하면 정답이 보입니다. 에이아이는 부정행위자를 걸러내고 정직한 당신만을 앞으로 보냅니다. 단 한 번의 liveness check만 제출하면 삼백만 명 중 하나가 됩니다. 지금 바로 앱을 열고 생체 인증 요청 팝업을 확인하세요. 없다면 그건 이미 자격을 획득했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임시 KYC 상태라면 지금 당장 liveness check 버튼을 누르세요. KYC 완료 후엔 mainnet 체크리스트로 달려가야 합니다. 매일 일 초만 톡톡 두드리면 에이아이가 당신을 우선 처리합니다. 진짜 비법은 댓글 공유예요. 상태를 적으면 확률이 올라갑니다. 이 영상을 보고도 행동하지 않으면 다음 삼백삼십육만 명엔 당신이 없습니다. 지금 댓글에 임시 탈출 완료라고 적고 채널 구독을 누르세요. 다음 브리핑은 당신의 완전 케이와이씨를 축하하는 영상이 될 겁니다.